준수 씨 스타일리스트 갑니다. 네, 됐습니다.
저기 사진 찍지 마세요. 저 사진 찍으시면 안 됩니다.
저 준수 씨 준비됐어요?
네, 계신데요.
예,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배우 준비되면 갈게요.
예, 준비됐습니다. 카메라 롤 5-36.
액션. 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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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G.
NG 잠깐만요. 예, 이제 들어가.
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, 달려올 때 표정이 진심이 아니었어. 정말 쟤를 조금만 넣었어도 못 잡잖아요.
예. 그렇죠.
좀 잘 해주세요.
예. 예.
진심으로. 네.
그리고 오늘 날씨가 감독님 여름인가요? 여름이죠.
살짝 늦가을로 가죠.
늦가을. 그러면 좀 춥잖아요.
살짝 쌀쌀해요.
근데 너무 여름처럼 뛰어왔어요. 그렇지, 그렇지. 예.
맞아요, 네.
자, 이쪽으로 오세요.
아, 미치겠어 진짜.
이쪽으로 오세요. 예, 죄송합니다.
진심으로
죄송합니다. 자, 5-36. 카메라 롤.
액션. NG. NG, NG. 왜냐면은 진심이 아니었어. 진심이 아니었고,
아니, 대본 바꾸면 안 돼요?
진심이면은 이미 달려올 때 은동아를 한번 불렀을 거예요. 네. 불러. 은동아! 액션.
은동아.
성공! 성공!
성공!
이야, 고백 좋네. 이거.
나 사실 내일 입대 너한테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너는 그냥 내가 친구 뭐 이상으로 생각은 못했겠지만 나는 사실은 너 되게 좋아해. 좋아하는데 참 군대에 들어가는 입장에서 마음 표현을 못하겠더라고. 내가 감히 용기 내서 나 한번 기다려달라고 얘기해도 될까? 정말 정말 아껴주고 사랑할게.
스탑. 가만히, 그 표정 가만히 있어요. 여기서 끝나서 이제 예고로 넘어갑니다. 이제 엔딩 딱.
아, 좋아요.
오, 너무 멋있다.
아.